자, 2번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7y 세제곱을 인수분해하래. 항의 개수가 몇 개야? 딸랑 두 개네? 딸랑 두 개. 이건 어떻게 해야 되겠어? 처음에. 어떻게 문제를 풀어갈 것인지 그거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되겠지. 아, 앞에 x 세제곱이네? 뒤에는 y 세제곱 나왔네? 그럼 뭐? 요때 조심해야 되는 것이 하나가 있지? 좀 대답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. 얘는 세제곱 같은 경우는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 어떻게 인수분해가 됐어? 3, 3 떼어버리고 a 마이너스 b 그리고 a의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는 인수분해 공식이 있었지. 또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같으면은 a 플러스 b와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이라는 인수분해 공식이 있었다고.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것이 하나가 있지. 뭐? 뭘 조심해야 돼?
27.
그렇지. 여기에 있는 27도 싸잡아서 세제곱을 만들어줘야 되는 것이야. 그래서 얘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무엇의 세제곱으로 이렇게 말을 해야 돼. 여기 올 수 있는 수는 3y가 된다 이 말이지.
네.
그러면은 얘는 3, 3 떼어버리고 x 마이너스 3y라고 쓰고 앞에 있는 녀석 제곱을 하고 둘이 곱해 3xy인데 부호를 반대로 써주라고. 3xy 그리고 뒤에 있는 마이너스 3y를 전체 제곱하면 9y의 제곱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. 이게 인수분해가 끝났어. 항의 개수가 두 개짜리를 식의 곱으로 하나의 항으로 만들어버리는 이 과정을 인수분해라고 한다 이 말이야. 알겠죠?